아이고 좋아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잘했어요. 아이고 잘하네. 놓으세요. 놓으세요.
뭐야? 주사 맞은 거 맞아?
아이고 잘해.
응?
내가 마사지 좀 해놨거든.
기분이 좋아요.
응? 못하는 게 뭐여? 응? 누구 아들이여?
못하는 게 뭐여.
응?
<laughs> 저 까만 양말 너무 웃겨.
<laughs>
너무 귀여워. 어떡하면 좋아. 애들 까만 양말 잘 안 시키는데.
응? 우리 집 못하는 게 뭐여? 응?
<laughs> 아, 나 몰라. 어떡하면 좋아.
응? 못 살아 그냥.
자, 얘는 조금 올 수 있고 똑같아요.
응.
거기 누르시고 얘는 이렇게 누르세요. 네. 차차.
한 방 또 갑니다요.
자,
따끔해요. 두 손 꼭 모으고 잘 있네.
야, 찔렀는데도 이게 안 오네. 웬일이야. 좀 아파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얘는 놓으셔도 되고, 손도 해주세요. 손 잡아주세요. 손 좀.
응.
잘했어. 잘했어. 얘는 아프지, 조금.
음,
아유, 아유.
음.